완전 죽을 맛이네요. 오, 팔았어요.
얼굴만 한데?
네, 이제 일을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. 마지막 last day. 되게 뭔가 기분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좋으면서도 되게 뭔가 이상했어요. 뭔가 <laughs> 뭐랄까 표현하기가 힘드네요. 네, 저는 이제 플로리다에서는 일을 끝냈습니다. 일 끝! 이제 짐 챙기고 이사갈 준비를 해야 돼요.
한 10분? 이렇게 사실 버섯을 물에다가 이렇게 불려놓고 있어요. 향신간장을 그냥 한 두 수저? 집에 있는 들기름을 한 숟갈 넣어줄게요. 그냥 원래 휘적휘적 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좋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잘 몰라. 간장가루를 조금 투여해줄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다져놨던 마늘. 지금 사실 식탁을 팔아가지고 그냥 생일상 나름 초라하지만 <laughs> 생일 미역국 끓여줬는데 남편 식탁에서 못 먹고 컴퓨터 <laughs> 책상 앞에서 먹어야 되겠네요. 진짜 오랜만에.
Doing tonight, folks?
Hi.
My name's Danny. I'll be taking care of you. Can I get you anything to drink?
For now, just water is fine, I think.
Couple waters.
Thank you. 이거? 그렇네. 맛만 봐도 돼, 난.
여기는 이제 빵이랑 garlic을 주는데 화덕에다가 구운 다음에 지금 뭉개서 이 사람이 올리브랑
바닥. 발사믹.
balsamic을 섞어서 이렇게 줬어요. 그러면 이거를 바게트 빵 뜯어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.
응?
<laughs> 맛있어요? 혀에 닿자마자. <laughs>
Garlic 향이.
드디어 밥이 나왔어요. 저는 eggplant 가지 요리고요. 오빠는 <laughs> oh my.
엄청난 meatball meatball.
얼굴만 한데? <laughs> 너무 큰 거 아니야?
아니, 내가 오늘 못 먹는.
알인데 알.
무슨 맛이야? 오, 잘리지.
이거 beef야?
어. It's total meat.
Huge. 진짜 커.
함박 스테이크하고 되게
네?
굉장히 고기고기한데.
<laughs>
아, 근데 이거 진짜 크다.
장난 아니야.
응,
그 되게 꽉 차 있어, 완전 고기가.
응, 응. 바위인데, 바위?
여긴 엄청 마늘이네. 네. 저 멀리 이제 저희가 주문을 한 게 있어요. 컨테이너를 주문했는데 그게 왔어요. 이제 여기 parking lot 앞에다가 대줄 건가 봐요. 이제 저 컨테이너에다가 짐을 실어야 돼요. 오빠 온다. 아니야. <laughs> 어, 오빠 부른다. <laughs>
왜 안 와?
네, toy 찾는다, toy.
신기한 녀석이야.
지금 이 소파를 팔아보려고 지금 쿠션 커버들 다 세탁했고요. 다 빨래를 다 하고 지금 다 끼우고 있어요. 너무 힘들어요. 오, 팔았어요. 오, 코코야. 소파 어디 갔어? 없네. 너 걸 깔아줄까? 코코 침대 여기다 대신 깔아줄게. 아직 잠깐만 코코야 일어나봐.
어?
<laughs>
아, 야, 야.
계속 와. 저 공을 갖겠다. 코코 공 어딨어, 공? 공 가져와. Yes. Yes. 줘봐, 언니 주세요. 좁아가지고 이제. 자, 코코 에잇. 띠용. 어잉? 너무 높아. 오! 비닐 커버를 샀어요. 아마존에서 샀나? 이런 게 팔거든요. 사이즈에 맞춰서 매트리스 baggy 그걸 싸보려고 합니다. 일단 이렇게 해놓고 침대, 어휴, 밑바닥이 훤히 보이네요. 이제 이거 분리해서 따로 놓고 이것만 깔고 그냥 담요 같은 거 해서 자려고요, 오늘은. 내일 이제 같이 동생이 와서 같이 짐 싸는 거 도와주기로 했거든요. 짐 옮기는 거. 밖에 그때 왔던 컨테이너에 저기 보이시죠? 저기에다가 이제 싸야 돼요. 내일 짐을 다 넣어야 돼요. 되게 작아 보이는데 큐브가 다 들어가길. <laughs>
어차피 뭐 그러면 뭐 거의 큰 거랑 그런 건 거의 끝났지.
완전 죽을 맛이네요.
거기가 되게 뒤에 넓은 데가 없나? 내가
날씨가 너무 더워. 비 오기 전에 빨리 챙겨야 돼서 지금 이렇게 드릴게요.
아, 너희들이랑 같이 했던 것 같은데 한 번? 그 차,
아직 멀었네. 뭐야, 화가 안 됐어. 이거 잡았어. 놀 자리가 없어 이제 더 이상. 사다리 생각을 못했네. 됐습니다. <laughs> 놔둬도 돼 이거는? 지금 이제 케이블? 인터넷 모뎀을 여기는 리턴을 해야 돼요. 가져가서 저희 보고 가지고 오라고 하네요. 여기에 이제 리턴하러 왔어요. 시나몬 트리. 우리 건가?
Three cheese.
예. Thank you.
Florence, I grab you guys some meat sandwiches. I'll be right back.
오, 맛있겠다. Three cheese랑 오빠 거 더 맛있게. 오빠 거 나도 시킬까 하다가 오빠 거 먹어. 맛있어. 체리 이거는 그냥 씻어서 여기다 담아야 되나? 바나나.
그러니까 여기 물이 빠져.
아.
이거 buy one get one free인데 buy 하나밖에 하나가 없어.
도착. <laughs> 뭐지? 얘네 거에서 한번 먹어볼까? 잠깐, watermelon 이거 먹어봤어? 이거 먹어볼래.
블랙이죠.
응.
이런 거 산다.
결국 난 단 걸 선택.
초콜릿. 맨 뒤에 실려 있어.
밥 먹고 집에 왔는데 이제 가져가고 있어요. 놓쳤어. 안녕. 우리 짐이 갔어요. 지금 3시 17분입니다. 새벽.
방금 좀
지금 새벽 3시 17분이에요. 이제 출발해요. 이제 한 14시간 정도 잡고 있는데요. 모르겠네요. 차가 막히면 더 걸리고. 아니, 지금 차가 꽉 찼어요. <laughs>
Full house.
코야, 괜찮아? 야, 그건 안 돼. 뭐? 코코. 야, 또 뭐, 이거 그거 있는데 왜 또 새 거 가지고 와? 욕심쟁이. 언니가 이거 가져간다, 그럼. 언니 이거 가져간다. 관심도 없구만. <laughs> 어? 나 욕심쟁이. 다 했어? 뭐 또. 야, 그거는 물이 들어있어. 너 안 돼! 야, 그거는 물이 들어있어. 안 된다.